이 발판을 도와준 이유는 그때 천천히 내려주시면 거든요. 예, 근데 그동안 안개가 한 번도 안 꼈었어. 이상하게 원래 어, 이상기후라고 해서 올해 이상하게 추울 때 덥고 더울 때 춥고 막 계속 그랬는데 여러분들 오늘 안개 도시 베네치아 들어보고 가십니다. 예, 안개가 낀 날은요, 어, 더 베네치아 역사 설명하기에 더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지금 보신 곳은요, 여기 바다는요, 뭐다? 땅이다, 땅이 아니다. 땅이 아닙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는 이 바다 위, 즉 지중해 바다 위에다가 나무발통을 막아서 만든 이 섬, 인공섬으로 여러분들 들어오셨습니다. 자, 우리 일단 이동할게요. 여기 너무 몰려서 많으니까. 일단 이런 작은 사우나 이런 것도 예, 이 사우나는 리오, 리오. 이렇게 작은 사우나가요, 베네치아에는 곳곳에 거미줄처럼 쭉 펼쳐져 있어요. 여러분들 사계, 즉 비발디의 사계가 작곡된 그 현장에 계신 거예요. 네, 놀랍죠, 그렇죠? 근데 제가 비발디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기울었습니다. 왜 기울었냐면은요, 아무래도 바다 위에다가 집을 짓다 보니까 지반이 되게 약하잖아요. 그래서 그 약한 지반에 의해서 자꾸만 오래된 탑들은 조금 조금씩 휘어요. 어, 그래서 저거는 이제 오백 년도 더 된 어, 동탑인데 매번 보수를 하고 보수를 하고 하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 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약한 지반의 영향이다. 근데 여러분들 왼쪽에 아, 안개 때문에 안 보이네. 네, 저 손님 보시면은 요 종탑은 예, 지반의 영향으로 휘었고요. 이 리오에 보시면은 요 앞에 주차되어 있는 정말 럭셔리한 배 하나. 근데 스위스나 파리에서 내려오신 분들은 비싸요. 왜 이렇게 싼 거냐?
베네치아를 지켜주는 첫 번째 수호성입니다. 어, 수호성이자 베네치아의 거의 상징적인 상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날개 달린 사자가 바로 베네치아 공화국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나 이 날개 달린 사자는 많이 보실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이따 밀라노 가시죠? 그렇죠? 밀라노에서도 여러분들 저 빅토리오 임마누엘의 기마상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이따가 또 보시고 나서 또 처음 보는 것처럼 쳐다보세요. 아시겠죠? <laughs> 예. 똑같이 생겼는데 그대로 묻어나 있는 다리지만은요. 당시에 지금 현재는 그 다리 사이로 막 배가 막 지나가면서 그림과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색깔 설명할게요. 나 내일부터 다이어트니까 오늘 밤까지 이빠이 먹고 자는 거잖아요. <laughs> 내일부터 금욕생활이기 때문에 오늘까지 열심히 먹고 놀고 향락에 빠져 사는 겁니다. 그게 바로 까르네발레 축제고요. 이 축제 동안은요, 뭐가 필요해요? 가면이 필요해요. 알겠어요? 내가 열심히 놀아야 되니까 내 신분을 완벽하게 갖추는 거죠. 정면에 보시면 당연히 쌀은요, 낮에 쌀, 성이, 마르코는 마가입니다.
여기서 여기
그 성이 마가를 모시기 위한 성이다.
그래서
산마르코.
자리가 없네.
어, 아니네. 아닌가? 들어가.
Please wait outside three, four days.
자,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집 돌아온 지 오 일 됐습니다. 아, 플로리안 여기 계속 다니면서 아, 여기 유럽의 최초 카페라고 합니다. 삼백 년 이상 된 플로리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가이드 선생님들이 또 쓰리꾼들 얘기해서 가방 챙기느냐고, 돈도 없지만 여권 챙기느냐고. 예.
Buongiorno. Buongiorno, how many? How many? No, no. How many people?
음.
You are alone?
있어. 좀. 아, 그래서 아, 말도 안 통하고. <laughs> 아, 자, 이렇게 해서 아, 베네치아 들어왔는데,
Bell'angolo.
들어왔는데, 아이고, 참. 아, 이렇게 해서 여기 카페를 들어왔습니다. 제가 팔 년 전에 친구들하고 왔을 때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한국말 하시네. 아, 정말 저 광장에도 발 디딜 틈이 없었고, 이 쇼핑센터에도 아주 혼잡했는데, 오늘은 안개가 많이 꼈고, 그 다음에, 아, 예, 저희 가족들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여긴 삼백 년 이상 된 카페 집이라고 합니다. 아, 말 처음 해보네요. 계속 마스크 쓰고 다녔고, 어, 여권 지키기 바빠서, 하여튼 너무 멋진 곳인데, <laughs> 아, 거의 한국 사람들입니다. <laughs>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돼 있네요. 예. 아, 유럽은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가 주로 다 그렇게 마신대죠. 제일 비싼 게 <laughs> 아메리카노. 어, 아메리카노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즐겨 마-, 마시는 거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유럽 사람들은 그래서 제일 비싸답니다. 아, 그래서 아유, 이 조각 케이크도 이런 데서부터 유래가 돼서, 아, 우리도 이제, 어, 커피점하고 베이커리가 아주 발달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얼마 동안 말도 못하고 계속 마스크 쓰고 다니고, 어, 지금 기온은, 아, 우리나라보다 조금 뭐, 어, 춥지는 않은데, 아무튼, 어, 들어오시는 분마다 다 한국 사람입니다. <laughs> 아, 여기 마카로니도 있네요. <clears throat> 아, 맛있어 보인다. 야, 여기 원조라고 하니까 유럽에서 최초 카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눈으로 <laughs> 한번 보십시오.
자, 어우, 정말 맛있겠다. 화이트 초콜릿이 얹어 있고, 그 다음에 와, 정말 맛있겠다. 아주 달콤한, 음, 조각 케이크들이. 와, 이런 곳이군요. 멋집니다. <clears throat> 이쪽에 저쪽에 다 봐와도 한국 사람뿐입니다. 한국에서 오셨어요? <laughs> 밖에서 보기에는 아주 작은 협소한 듯 했는데 들어와서 보니까 엄청 그 규모가 큽니다. 아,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너무 크고, 오, 여기 근무하시는 분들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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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신 분들이 다 한국 사람이에요. 어떡해. 아, 멋집니다. 저도 이제 자리를 한두 군데 앉고 이제 주문을 했습니다. 마스크 벗고 이렇게 여기 쿠키가 또 있네요. 여기서는 이제 서서 먹는 커피랑 앉아서 먹는 커피가 값이 다르다고 합니다. <laughs> 우리 일행 자녀들도 자기들 얼굴 나오는 거 싫어하니까 제 짝꿍만 찍을게요. 아, 나왔나요? 오, 마카로니 시켰어? 우리 맛있게 먹자. 음, 네. 아니, 먼저 그 광장에서 먹었던 에스포리스보다 훨씬 맛있어. 칠 유로. 아니야, 여기 그 잔도 예쁘고, 어우, 잘 들어왔어. 한 시간 뭐 어디서 쇼핑 가면은 돈만 쓰고. <laughs>
아, 유니폼 딱 입고 하잖아.
네? 어, 어, 유니폼 딱 입고 멋있어. 우리 준수, 진혁이, 예주, 현수가 나중에 나이 먹으면 이제 이 얘기 할 거야. 야, 우리 말이야. 여기 어디라 그랬지? 현? 어. 이탈리아. 벤.
베네스트. 베네스트 맞는 거야?
<laughs> 정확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어디야?
여기 베네치아죠. 베네, 베네시아?
베네치아. <laughs> 베네시아라고도 해. 응, 맞아, 그지?
베네스트.
베네.
어, 세월이 흐르면 우리 준이랑 진혁이랑 예주가 음, 우리 여기 베네시아 여기 왔었다고 아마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고모부부랑 왔었다고 얘기할 거야, 그치?
베니스, 베니스.
응.
베, 베니스야.
베니스. 응.
베니스.
어, 어,
여기 잡고 있, 지금부터는 잡고 저렇게 가면 엄마 앞으로 보고 가.
어?
뒤에 보면 어지러워.
어. 사위! 우우우!
돌아서 앞으로 보는 게 안 어지러울 것 같아.
앞에 봐. 멀미해.
앞에 봐. 괜찮아?
섹시 봐야 돼? <laughs> 어?
배 많이 타봐서 괜찮대. 해군이라.
어, 어. 아, 오늘, 어, 안개가 이렇게 껴서, 어.
심하지 뭐.
그치? 안개가 안 꼈으면 더 훨씬 멋있는데요.
이것도 멋있어.
그렇지. 이 나름대로 멋있지.
어.
성희야, 먼저 왔었지, 여기? 안 왔어. 여기로 와야 되는 거야. 베, 응, 베니스.
아, 저 표정 봐.
산타 마리아 뭐?
산타마리아 성당이라고 하면 돼. 맥시?
멕시. 응. <laughs> 좋아요? 좋아요? 얼마큼 좋아요? Very very good. 어? 어, 그럼.
아, 소방대래. 진짜 소방대. 빨간색.
오 점. 사포스타리. 대학이네. 핑크시!
여기가 아주 진짜 여기가 제일 좋은 데지, 말하자면 베네시아. 그런데 봐봐, 야, 사방팔방 이게, 이게, 이게 진짜 상상치도 못하는 거지.
열정 짱입니다.
안 찍었대. 엄마 얼굴 안 보인대. 하나, 둘, 셋.
<laughs> 야, 얘네들 저, 저 선장하고 지금 통하면서 하는 거야. <laughs> 아이, 잘하네.